자, 20번 주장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주장 문제, 단어 문제 볼까요? The more, the 플러스 비교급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해야 한다는 얘기죠. have to, 해야 한다. 원치 않는 거죠. unwanted, 원치 않는 things, 해야 된다. 원치 않는 일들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chances, 기회나 가능성 되겠습니다. 기회나 가능성, 더 많은 기회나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떤 기회나 가능성이냐면은 that이라고 하는 그런 기회나 가능성이 더 많아질 것이다. 어떤 거냐면 그들이, 사람들이 되겠죠. 사람들이 만들어낸다. 뭐를 만들어낼까? Unpleasant, 불쾌한 environment, 환경이죠. 환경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더 많아진다 라는 얘기죠. 자, 환경이라는 것은 어떤 환경이냐면 그들 자신 또는 다른 사람들을 위한, for니까 위한 환경이 되겠습니다. 자, 볼까요? 사람들은 원하지 않는 일을 더 해야 할수록. 자, 여기 원하지 않는 거죠. Unwanted 되겠습니다. 해야 하는 거죠. 해야 하는 거 must죠. 사람들은 원하지 않는 일을 더 해야 할수록 그들 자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한 환경을 만들 가능성이 더 커진다. 그들 자신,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한 unpleasant 되겠습니다. 환경이죠. environment가 되겠습니다. 가능성이 chances 되겠습니다. 자, 어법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뭘 봐야 되냐면요. The more, the 플러스 비교급, 네, the 플러스 비교급. 자, 그래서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뭐뭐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어휘 좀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어떤 일입니까? 바로 원치 않는 일, 원치 않는 일, 원치 않는 일을 할 때. 그죠? 원치 않는 거 하면은 unpleasant. 원치 않아? 그러면 unpleasant 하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the 플러스 비교급, the more, the more 주의하시고 unwanted, unpleasant. 자, if로 가겠습니다. 봅시다. 단어 보겠습니다. 자, if you hate. 자, hate 싫어하는 거죠. The thing, 어떤 일을 싫어하는데 당신이 you do, 당신이 해야 될 어떤 일을 당신이 만약 싫어한다면, 그런데 말이야, have to do it, 그 해야 돼. 만약 그렇다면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have choice, choice 선택이죠. 선택을 가지고 있다. 즉 선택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between 사이에서, 뭐 사이에서? hating 싫어하는 것, the thing 그 일을 싫어하는 것, 그리고 accepting 받아들이는 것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that it needs to be done. 왜냐하면 that 그것은 that 뭐냐면 that it needs to be done. 그 일이 행해져야 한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과 싫어하는 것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 다시 볼까요? 만약 여러분이 자기가 하는 일을 싫어하지만, 싫어하다, hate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nonetheless 해야만 해. 그러면 여러분은 그것을 싫어하는 것, 그죠? hating이죠. 싫어하는 것. 그리고 그것이 완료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 accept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선택하는 거니까 choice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완료되는 거야. 완료될 필요가 있다. 그죠? needs to be done 되겠습니다. 어법적인 거 보겠습니다. 어법. 자, if you hate the thing you do 되겠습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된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thing과 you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된 구조고 if you have to do it, 여기서 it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do 다음에 꼭 목적어가 와야 되니까 이거 필수입니다. 필수 it. 그 다음에 between A and B가 있는데 병렬 구조입니다. hating, ing, 또 뭐가 있어요? accepting, ing. 병렬 구조죠? 병렬 구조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that이 있습니다. that은 뭐냐면 접속사 that입니다. 접속사 that. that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 접속사 that입니다. It needs to be done. It은 뭘 말합니까? 당신이 싫어하지만 해야 되는 일 되겠습니다. 일. 그래서 it으로 쓰고 있습니다. Needs to be done. 자, 이거 수동 주의하십시오. 행해져야 하는 겁니다. 그 일은 뭐라고요? 행해져야만 합니다. 행해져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to be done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선행 그 앞 the thing에 대해서 지금 계속 받아주기 때문에 잘 보십시오. the thing이기 때문에 it, 그죠? it. 그리고 여기 또 뭐야? it. 단수 it을 써줘야 되는 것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either way you will do it 되겠습니다. Either way 부사죠. 어떤 쪽이든 간에 너는 do it, 그것을 해야 한다는 얘기죠. 어느 쪽이든 either죠. 어느 쪽이든 이런 얘기죠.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라는 얘기죠. either. 알겠어요? either 다음에 뭐가 와야 돼? way. 단수가 왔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either를 써야 됩니다. either 무조건. 왜 either를 써야 되느냐? 지금 둘 중에 하나잖아. 둘 중에. 왜 두 개죠? hate냐 1번. 그죠? 아니면 accept냐 2번. 아, 잠깐 색깔 다른 걸로 해야겠네. 자, hate 할 거냐? 아니면 accept 할 거냐? 그러니까 1이냐 2냐. 둘 중에 하나니까 여기 either를 쓴 겁니다. 그래서 either 쓴 겁니다. 좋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Doing it 이렇게 나오네요. Doing it from 뭐뭐뭐 나오네요. 그죠? 자, 보겠습니다. 단어를 봐야 되겠네. Doing it from a place of hatred will develop. 자, doing it 그것을 하는데요. From 뭐로부터? place 어떤 위치로부터. 무엇의 위치죠? Hatred 싫어하는 그런 위치에서 일을 한다는 것은, 동명사 주어입니다. 한다는 것은 Will develop hatred 되겠습니다. develop이라는 것은 키우다 이런 뜻입니다. 만들어낸다는 얘기죠. 점점 더 크게 만들어내는 거야. 뭐를? hatred 되겠습니다. 명사예요. 증오를. toward 뭐뭇을 향한 이런 얘기죠. The self and others 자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향한 증오를 만들어내. 어떤 사람들입니까? Around you, around you 당신을, 그죠? 당신을 향한, 아니 당신 주변에, around니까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 others 다른 사람들. 자, 그 다음 부연 설명합니다. 자, doing it from the place of acceptance. 자, 하는 겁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죠. acceptance 수락 명사죠. 받아들인다는 그런 지점에서 그 일을 하게 되면 바로 doing이 동명사죠. 한다는 것은 will create 만들어낼 것입니다. compassion 연민, 연민 같은 것들을 만들어낼 것이다. 누구를 향한 거죠? 자신을 향한 연민. 아, 나 너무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됐지? 이렇게 하기 싫은 걸 해야 되니까. 그렇죠? 연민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allow for 허용하게 되는 겁니다. 뭐를? opportunity 명사죠. 기회, 기회, 기회를 찾게 된다. to 부정사할 기회, to find 찾아낼 기회, 찾을 기회, more suitable, more 더 비교급이죠. 비교급 able을 쓸 때는 비교급에 more를 써야 됩니다. er 못 붙여요. 더 suitable 적합한 방식을 찾게 될 거죠. 어떤 방식이죠? of 동격이네. 달성할 수 있는 적합한 방식. 그 과제를 accomplish 달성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볼까요? 증오의 영역에서 hatred 증오 영역 되겠습니다. 영역에서 place 영역으로 봤네. place 영역에서 그것을 하게 되면 자, 하는 게 doing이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 자신이 self죠. The self 여러분 자신 그리고 주변 사람들 여러분 주변에 around you죠. 주변에 사람들 향한 hatred 증오죠. 증오를 키우게 될 것입니다. 그죠? 키우다 뭐죠? develop. 그 다음에 수용의 영역에서 수용 acceptance 영역에서 그것을 하게 되면 자신을 향한 연민 compassion 그것을 일으킬 것이다. create죠. 그리고 그 과업이죠. 뭐 task 뭐 이런 건데 여기서는 뭐냐? 여기네. task 맞네. Task. Task를 성취하는 거죠. accomplish 그런 적합한 더 적합한 more suitable 더 적합한 방법을 찾을 <clears throat> 기회를 갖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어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동명사 주어입니다. doing. doing이기 때문에 뭐다? 여기 동사가 뭐 왔다? develop가 왔다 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다른 것들, 여기 다른 어법은 잠깐만요. 요거 주의하십시오. 요거 allow입니다. allows가 아니고 allow입니다. 왜 allow냐면 will, 잠깐만요. 동그라미를 하면 안 되겠다. will create, will create니까 will 뭐라고요? allow. 요 정도 보면 좋겠습니다. 자, doing 있죠? 동명사 주어가 되겠습니다. 동명사 주어고요. 그 다음에 allow, create, allow. 이거 동사 수일치. 여기 will create입니다. 그래서 will allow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 거. 그 다음에 if you decide, decide 정하는 거죠. 정했습니다. To accept 받아들이기로 결정해서 the fact 사실을 이런 얘기죠. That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건 뭐예요? 동격의 접속사죠. That이라고 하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로 마음을 정했어. 그렇다면 어떤 사실이냐? 그 사실은 뭐냐? Your task, 너의 과제라는 것이 has to be done, 행해져야만 하는 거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된다면, 그래서 끊어줘야겠죠? Start, 명령문이죠. 그러면 너 시작해. 뭐로부터? From recognizing 되겠습니다. 인식하는 거야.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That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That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거야. 뭘 인식하냐면 your situation. 자, recognize 이거 단어 중요한 거네. Your situation, 너의 situation, 상황이라는 것이 뭐라고? Gift, 선물이야. From life, 삶에서 온 선물이다 라는 것 라고 인식하는 거에서 넌 시작해야 한다. 즉 긍정적으로 보라는 얘기지. 그지? 자, 부연 설명합니다. 바로 이것이 도움을 줄 것이다. 당신이 뭐 하는 거죠? 그것을 보는데, 그것을 보는데, 그죠? Help you to see it. To see도 되고 see도 됩니다. 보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As a lesson. 뭐로서 보는 거예요? 뭐로서 보는 거다? Lesson. 교훈이나 훈련, 교훈 같은 걸로서 in acceptance 되겠습니다. 그죠? Acceptance 받아들이는 거죠. 받아들이는 것에 대한 교훈으로서 보게 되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Acceptance 받아들임, 수락 되겠습니다. Lesson 수업이란 뜻보다는 교훈으로 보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여러분의 과업이 완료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로 한다면 이런 얘기죠. 과업은 task라 그랬어요. 완료되는 거니까 여기 has to be done이야. Has to be done. 사실, fact죠. 받아들이는 거죠. 받아들이는 거니까 accept 되겠습니다. 그렇게 했다면 여러분의 상황이 삶으로부터의 선물임을 인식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라 이런 얘기죠. 여러분의 상황, 상황은 뭐라고 했어요? Situation. 선물이죠. Present, gift, gift, gift 선물입니다. 그걸로 인식, recognize 되겠습니다. 거기로부터 start, 시작을 하십시오. 바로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이것이 this죠. 이것이 여러분이 그것을 수용하는 교훈으로 여기게 도울 것이다. 수용, acceptance, lesson, 교훈 되겠습니다. 그죠? 돕는 거 help 여기다 써 help. 자, 어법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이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글에서.
자, decide 다음에 당연히 to가 와야 됩니다. decide to야, decide to. 그 다음에 the fact that이죠. 이 that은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다시 the fact 다음에는 동격 접속사 that이 오는 겁니다. 과제는 어떻게 돼요? 행해져야 되기 때문에 has to be done, has to be done, has to be done. Be done이 특히 중요한 거죠. Be done. 행해지는 거니까 be done. 그 다음에 자, will help you to see. 자, help가 사역동사니까 you 다음에 to 부정사도 와도 되고, 즉 to see도 되고 동사 원형도 올 수가 있습니다. 어법 다시 정리하면 decide 다음에 to 부정사 오고요. The fact that that은 동격 접속사로 보시고 행해지는 거니까 has to be done, be done입니다. be done 수동태로 와야 됩니다. 자, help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to see도 되고 see도 됩니다. 둘 다 되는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